오늘 우리가 나눌 이 본문 민수기 이십구 장 말씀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칠월 일일 전통 유대력으로 새해의 시작을 맞으면서 나팔을 불고 하나님 앞에 모여서 새로운 출발을 다짐하는 장면이 기록되어져 있는 본문입니다. 이 나팔절이 다른 절기와 눈에 띄게 구별되는 것이 하나가 있습니다. 절기 이름 그대로 나팔을 불고 시작한다는 거예요. 그럼 여기서 질문이 생깁니다. 왜 하나님께서는 시작하는 그 시점에서 나팔 소리를 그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또 우리들에게 들려주셨을까라는 것입니다. 군대에서 언제 나팔 소리가 들리는 줄 아십니까? 아침에 일어나라고 기상 나팔. 여러분 댁에서 주무실 때 알람 맞추잖아요. 왜 맞추죠? 내가 못 일어날까봐, 깨어나지 못할까봐. 운전을 할 때 한 대가 앞에서 비틀비틀대고 있어요. 차선을 못 지키네요. 그때 우리 뭐 누르죠? 그 사람을 깨우라고 경적을 울리죠. 졸고 있는 것 같으니까, 딴 데 보고 있는 것 같으니까 정신 차리라고. 그럼 오늘 우리에게 나팔이 왜 울렸을까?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왜 시작하는 그 시점에 하나님께서 나팔 소리를 들려주셨을까? 우리 삶 가운데 알람이 왜 울릴까? 경적이 갑자기 왜 울릴까? 그렇습니다. 잠자던 자를 깨우기 위함입니다. 무감각해 있는 그들을 민감하게 하기 위해서고요. 엉뚱한 곳을 바라보고 있는 자들을 올바른 곳을 바라보게 하기 위해서 경적과 알람 소리와 나팔 소리가 울리더라는 거예요. 그런데 성경은 더 구체적으로 우리에게 나팔 소리를 들려주시는 이유를 설명해 줍니다. 두 가지를 말씀해 주고 계십니다. 나팔 소리가 하늘에서 울리는데 그때 잠자고 있던 자, 죽어 있던 자를 깨우시기 위해서 나팔 소리를 들린다는 거예요. 두 번째, 영원히 그분과 함께 하게 하기 위해서. 근데요, 군대에서 제일 듣기 싫은 소리가 나팔 소리였어요. 우리 아침에 제일 듣기 싫은 소리가 뭐예요? 알람 소리예요. 운전하면서 제일 듣기 싫은 소리가 뭐예요? 경적 소리예요. 그런데 우리가 깨어나야 하기 때문에, 올바른 곳을 봐야 하기 때문에, 자꾸 딴 데 보니까 운전하다가 다른 곳 보고 있다가 사고 날 뻔한 것을 뒤에서 빵 해줬을 때 얼마나 고마워요. 우리가 영적으로 무감각해 있고 영적으로 졸고 있고 엉뚱한 곳을 바라보고 있다면 여러분, 이것은 굉장히 심각한 문제를 만듭니다. 그들은 지각이 어두워져 있고 무지함과 완악함이 그들 속에 있어서 하나님의 생명에서 생명에서 떠나게 되더라는 거예요. 영적으로 무감각해져 있는 게요, 단순한 문제가 아니라는 거예요. 죽는다는 거예요. 그리고 더 문제는 뭡니까? 그들은 감각 없는 사람들이 돼서, 무감각한 사람들이 돼서 자신을 방탕에 내준 채 정욕으로 갖가지 더러운 일을 행하게 된더라는 거예요. 우리가 시작하는 이 시점에 얼마나 많은 것들이 하고 싶습니까? 또 해야 할 일들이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그런데 하나님이 들려주시는 그 나팔 소리를 듣고 정신 똑바로 차려서 먼저 집중해야 할 것을 인지시켜 주시는 거예요. 여기 열심히 살고 계시지 않는 분 한 분도 안 계세요. 다 각자의 삶에서 정말 치열하고 열심히 사세요. 분 단위로 쪼개서 사시는 분들도 계세요. 그런데 그 길의 방향이 맞냐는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올바른 길에서 벗어나지 않게 하기 위해서 먼저 나팔 소리를 들려주신다는 거예요. 올바른 방향을 잡게 하기 위해서. 그 나팔 소리가 어떤 이에게는 하나님의 말씀이 될 수가 있어요. 말씀을 통해서 아, 내가 올바른 곳을 바라봐야 되는구나, 엉뚱한 곳을 바라보면 안 되는구나, 그 하나님의 말씀이 나팔 소리가 될 수가 있어요. 또 어떤 이에게는 어떤 상황이 될 수가 있어요. 또 어떤 이에게는 사건 사고가 될 수가 있어요. 어떤 문제가 나팔 소리가 될 수가 있어요. 분명한 것은 그 말씀과 그 상황과 그 사건 사고를 통해서, 그 문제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음성을 우리가 들을 수 있어야 된다는 거. 깨어나라는 하나님의 음성, 돌아오라는 하나님의 음성, 이제 바른 곳을 바라보라는, 정신 똑바로 차리라는 하나님의 음성을 우리가 들을 수 있어야 한다는 거예요. 시작의 성경적 원리. 첫 번째, 내 삶에 나팔 소리가 들릴 때 일어나는 겁니다. 깨어나야 하는 겁니다. 깨어남의 원리. 두 번째, 이스라엘 백성들이 시작에 앞서 두 절기를 지키고 나가요. 나팔절이라는 절기를 지키고 시작합니다, 새해를. 그리고 또 하나는 뭐냐면 대속죄일이라는 절기를 지키고 새로운 시작을 맞이하게 됩니다. 그런데 두 가지 절기를 행할 때 공통적으로 행하는 행위가 있습니다. 그거를 한번 우리가 찾아볼게요. 먼저 나팔절 때 해야 하는 행위 하나 볼까요? 일곱째 달 일 일에는 거룩한 모임을 갖고 아무 일도 하지 말라. 그날은 나팔을 부는 날이다. 그리고 두 번째, 대속죄일입니다. 일곱째 달 십 일에는 거룩한 모임을 가지라. 너희는 스스로 괴롭게 하고 아무 일도 하지 말아라. 자, 시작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두 가지 절기를 지키면서 해야 하는 일을 명령을 하십니다. 첫 번째, 나팔절에 뭐 하지 말라고요? 아무 일도 하지 말라고요. 대속죄일을 보내면서 뭐 하지 말라고요? 아무 일도 하지 말라고요. 우리가 뭔가 시작할 때 해야 할 일이 얼마나 많은데요. 새 일을 시작하기 전에 준비할 게 또 얼마나 많은데요. 그때 하나님께서 멈춰, 포즈를 외쳐요. 일시정지, 스탑을 외쳐요. 아무 일도 하지 마 라고 말씀하세요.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건 멈추는 게 중요한 게 아니죠. 멈추라고 하신 이유가 중요하죠. 자, 나팔절에 멈추라고 하신 이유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절 말씀. 자, 아무 일도 하지 말라라고 말씀하시고 향기가 되게 번제물을 드려라 라고 말씀을 하세요. 자, 그럼 대속죄일에 멈추라고 하신 이유 보겠습니다. 아무 일도 하지 마라고 하시고 똑같이 향기가 되게 번제물로 드려라 라고 말씀하세요.
새롭게 시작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시는 시작의 원리 두 번째는 뭐냐면 모든 것을 멈추고 예배의 자리로 나와라, 나아가라 라는 것입니다. 이 멈춤의 원리를 여러분들이 기억하셔야 됩니다. 왜 멈춥니까? 예배하기 위해서. 어쩌면 이 시대에 가장 우리에게 필요한 메시지가 아닐까 싶습니다. 이 시대 정말 너무너무너무 바쁩니다. 너무너무 분주해요. 해야 될 일들이 너무너무 많습니다. 그래서 멈춰야 하는데 해야 할 일이 너무 많으니까 멈추지 못해요. 멈추고 쉴 수도 있는데 그러고 나면 그 뒤에 감당해야 할 일들이 걱정이 되고, 혹시 멈추면 그때 생길 이익이 날아갈까 봐 두려워서 멈추지 못하는 모습이 우리 모습이거든요. 그런데 하나님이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그럼에도 불구하고 너가 하던 일을 멈추고 무엇해라? 예배해라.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건 뭐냐면 우리의 삶의 그 모든 바쁨과 해야 할 일, 그 책임을 무시하라는 게 아닙니다. 바쁨과 그 책임 속에서도 예배를 최우선으로 삼으라는 거예요. 우리는 이런저런 이런 바쁜 일들 때문에 예배를 멈춰요. 그런데 하나님은 이 예배를 위해서 이 바쁜 일들을 멈추라는 거예요. 본회퍼 목사님께서 이런 말씀을 하세요. 예배 없는 바쁨은 하나님 없는 활동일 뿐이다. 예배가 도대체 무엇이기에 모든 것을 멈추고 예배를 드리라고 하는가? 이스라엘 사람들이 하나님을 섬기지 않는 이방 사람들과 싸우는데 어디서 싸우냐면, 자, 벳호론이라는 지역에서 싸우게 됩니다. 이게 지금 여호수아 십 장 십일 절 말씀인데요. 십일 절부터 십사 절까지의 말씀 가운데 전쟁이 계속돼요. 그래서 이 벳호론이라는 곳에서 전쟁이 끝나고 십오 절에 보면 백성들이 어디로 돌아오냐면 길갈이라는 곳으로 돌아옵니다. 그 다음에 이 길갈이라는 지역에 왔다가 다시 전쟁터로 가요. 그러면 이번엔 막게다라는 동네로 갑니다. 지도를 보세요. 블루 포인트가 벳호론이에요. 퍼플 포인트가 막게다예요. 레드 포인트가 길갈이에요. 지금 전쟁 중이에요. 상식적으로 동선을 따졌을 때 적은 지금 벳호론에 있고 막게다에 있거든요. 길갈이라는 곳으로 가면은요, 손해예요. 손해. 낭비예요. 시간 낭비, 재정 낭비. 근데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길갈이라는 지역으로 갔다가 다시 전쟁터로 가요. 그리고 다시 전쟁 후에도 길갈이라는 지역으로 또 돌아와요. 그럼 도대체 길갈이라는 곳이 어떤 곳이길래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재정과 시간과 인력과 모든 것을 낭비하고 길갈이라는 지역으로 갔을까? 가야만 했을까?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길갈이라는 지역에서 첫 번째 뭘 했냐면 요단강을 건너면서 그 요단강에서 가져왔던 열두 개의 돌을 가지고 제단을 쌓아서 그곳에서 예배를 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길갈에서 뭘 했냐면 할례를 했어요. 세 번째 길갈에서 유월절을 지켰어요. 요단강은 죽음을 상징하는 강입니다. 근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요단강을 한 사람도 죽지 않고 다 건넜어요. 내가 죽을 수밖에 없는 사람인데 그곳에서 다 죽었어야 되는데 하나님의 은혜로 요단강을 건너 살았습니다. 그러면 그 돌을 볼 때마다, 요단강에서 주워온 그 돌을 볼 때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뭐가 생각이 날까요? 나를 살려주신 하나님의 은혜가 생각이 나는 거예요. 할례는 뭐죠? 너희는 내 백성이다. 그 약속을 몸에 새기는 거잖아요. 유월절은 뭐죠? 출애굽하는 날 마지막 날 문설주에 어린 양의 피를 바르면 죽음이 pass over 된다라는 것, 하나님의 구속의 사건을 기억하는 것이 유월절입니다. 그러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길갈에 갈 때마다 기억나는 게 뭐냐면 요단강에서의 그 하나님의 은혜, 나를 살려주신 하나님의 은혜, 너는 내 백성이야 라고 하는 하나님의 약속, 우리 백성을 구속해 주셨던 그 구속의 사건, 이게 생각이 나는 거죠. 조나단 에드워즈라는 영성 신학자가 이런 말을 합니다. 기억은 믿음의 연료이다. 하나님의 은혜를 잊을 때 믿음은 쇠하게 된다. 하나님의 은혜에 대한 기억이요, 오늘 내가 믿음으로 전진할 수 있는 연료가 된대요. 여기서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전쟁을 마치고 길갈을 간 게 아니에요. 길갈에서 전쟁터로, 길갈에서 다시 전쟁터로, 시작을 길갈에서 했다는 거예요. 다른 사람들이 쟤네 바보 같다고, 동선을 봐라, 거기서 바로 막게다로 가면 되잖아, 쟤네 시간이며 식량이며 물질이며 다 낭비한다고, 전쟁은 타이밍 아니야? 라고 손가락질하고 말할 수 있겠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은 아니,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고 하나님의 약속을 기억하고 하나님의 구속하심을 깨닫고 회복해야 내, 내 인생이 승리할 수 있음을 알았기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길갈이라는 곳으로 다시 돌아간 거예요. 인간적으로 봤을 때 돌아가고, 인간적으로 봤을 때 너무 비효율적인 것 같고 그래 보이지만 하나님은 그 길에서 먼저 예배함을, 하나님 앞에 당신께 엎드림을 요구하신다는 것을 우리는 이 본문을 통해서 배우게 됩니다. 여러분, 이제 시작이죠. 새로운 직장을 얻으신 분도 계시고, 새로운 또 학기를 맞이해서 또 새로운 사업을 시작하시려고 하시는 분도 계시고, 새로운 환경을 맞이하신 분도 계십니다. 두 가지 질문을 드려봐요. 여러분, 그 시작 어디서 하셨습니까? 그럼 이제 어디서부터 시작하시겠습니까? 이제 모든 것을 멈추고 그 나팔절의 시간에 길갈에서부터 시작하는 주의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